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두려움은 사자의 울부짖음 같으니 누구든지 그의 분노를 일으키는 자는 자기 혼을 대적하여 죄를 짓느니라. 사람이 다툼을 그치는 것이 존귀가 되거늘 어리석은 자는 다 참견하고자 하느니라. 네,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 절 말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왕의 두려움은 사자의 울부짖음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왕의 분노를 일으키는 자는 자기 혼을 대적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선생님과 함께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동물원으로 소풍을 갔습니다. 사파리 버스를 타고 맹수들이 있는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으로 사자들의 무리가 보였습니다. 버스에 탄 사람들은 사자를 보기 위해 다 함께 버스 오른쪽으로 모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버스의 왼쪽 바퀴가 돌을 밟고 덜컹거리면서 오른쪽으로 쏠리더니 버스가 오른쪽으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버스가 넘어지면서 창문이 깨지고 버스 기사가 넘어지면서 문 열림 장치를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사자들은 어슬렁거리며 다가오더니 버스 문이 열린 곳으로 올라와 버스 안을 내려다보며 으르렁거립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뒤쪽으로 피하려고 아! 난리를 치는 가운데 나는 그만 밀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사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얼마나 소름 끼치고 두려울까요? 왕의 두려움은 사자의 울부짖음과 같다고 했는데 그것은 곧 죽음에 대한 공포인 것입니다. 살려주세요 라는 말이 순식간에 나올 정도로 무서운 상황인 것입니다. 왕의 분노를 일으키는 자는 곧 죽을 죄를 지은 죄인이 되는 것이고 그 누구에게 죄를 짓는 것 이상으로 다름 아닌 자기를 대적하여 죄를 짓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분은 누구입니까? 교장 선생님이 무서우십니까? 엄마가 무서우십니까? 선생님은 하나님이 가장 두렵습니다. 하나님은 선생님이 사랑하는 선생님의 아내나 자녀들을 순식간에 데려가실 수 있는 분입니다. 또 선생님의 생명도 단숨에 끝낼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성경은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어리석게 죄를 짓는 선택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다툼을 그치는 것이 존귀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다 참견하고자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다툼을 그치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다툼을 그치는 이유는 그가 이겼기 때문도 아니고 졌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가 지혜롭기 때문에 다툼을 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의 존귀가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싸웠으면 이겨야지 왜 멈추냐고 하면서 그것을 수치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툼을 그치는 것이 존귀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보면 아너이라고 되어 있는데 매우 영광스럽고 존경스럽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모든 일에 다 참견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는 것과 참견을 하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친구들의 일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위해서 기도해 줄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견을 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들으니 너희 가운데 질서 없이 걸으며 전혀 일하지 아니하고 참견하기만 좋아하는 자들이 더러 있다 하는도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도 보시겠습니다. 또한 그들은 게으르게 지내는 것을 배워 집에서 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수다쟁이와 참견하기 좋아하는 자가 되어 자기들이 마땅히 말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하나니. 네, 이 두 구절에서 남의 일에 참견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게으르게 지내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참견하기 좋아하는 자는 영어로 busybodies라고 되어 있습니다. 게으른데 바쁘게 다니는 사람들이 바로 참견하기 좋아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남의 일에 참견을 하는 이유는 너무 부지런해서가 아니라 반대로 게을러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사람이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바르게 걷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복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